독사요. 살모사. 이야, 이 길이가 있었어요. 깜짝 놀랐네. 어쩌다 내 앞으로 팍 달라다니. 이거 한 발자국도 아니에요. 가까이가 있어. 이거 날름대는 것 봐요. 이거 날름대는 것 봐봐. 완전 독사지요. 와, 와, 머리를 네가 지금 이렇게 막 하는 것처럼 머리를 막 들어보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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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오면 안 된대. 나한테 오지마. 나한테 오지마. 저리 가, 저리 가. 옳지, 옳지. 그리 가, 그리 가. 슈슈슈슈슈슈. 막 침 뱉고 막 사람 소리 하면 제가 사람 독이 또 있으니까 갑니다. 슉, 슉, 들어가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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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슉, 저 꼬리를 꽉 잡으면 잡는데. 아, 어려서 이런 것도 나 잡았는데 무서워서 무서워서. 가리왕산에서 살모사를 봤습니다. 엄청 크네. 이거 물리면 사람 목숨이 왔다 갔다 하겠네. 예, 또 허초 뽀짝거려 봅니다. 어디 그 낙엽 속으로 들어갔어? 나와, 나와. 오케이. 아, 아, 뭐, 뭐, 뱀 노래도 있는데. 라리리, 라리리, 뱀이다, 뱀이다. 우리 아빠 보신하게 잡아주고 어쩌고저쩌고. 그 뱀이다 노래 그 여자가 잘 불렀는데. 비암, 비암이 왔습니다. 비암. 뱀은 아무나 먹는 거 아닙니다. 살모사, 살모사라면 사람 목숨을 살립니다. 살모사, 무자치, 화사 등등 여러 개를 섞어서 뱀탕, 뱀탕 해 먹으면 끝내줍니다. 유명한 운동선수들도 이 뱀탕 먹고 그렇게 잘했다는 말이 있습니다. 우와우와 카고라카 어느 얼가리럼자. 어, 어딨지? 나 잘 못 봤네. 야, 이거 풀숲으로 들어간 게 잘 안 보이네. 봐봐! 봐봐! 가자식아. 으이씨! 너만 무섭냐? 나도 무섭다, 야. 안녕. 빠이빠이. 얼른 가. 얼른 가.
갔어? 어디로 간지 몰랐네. 잘 갔겠지? 안녕. <laughs> 여기까지. 우와, 여기서 그냥 팍 뛰어나오네. 아, 여기서 뛰어난다니까. 여기서. 아씨, 무서워라. 야, 오늘 하산할 때까지 저 빨래줄만 봐도 배암, 뱀으로 보이고 나무가 꼬불꼬불해도 뱀으로 보인다니까. 이제 큰일 났네. 아, 언제 가리왕산 올라가냐 이런 거 찍고 있으니까 여기서 마칩니다. 가리왕산 정상아 기다려라 내가 간다. 여기에 또 번호 붙여진 나무, 저 비자, 비자 나무에 번호가 붙여져 있습니다. 여기 중간쯤에 지금 어, 이게 번호판인데, 어, 하여튼 뭐 붙어져 있어요. 여기서 마치도록 합니다. 이렇게 큰 나무가 죽어버렸어요. 와, 이렇게 큰 나무가 죽었어요. 아이고, 올라갈 줄만 알았지. 내려다보기는 처음에 내려다보네. 저, 저 백두대간길로 넘어가는 거 있, 있지 않을까? 옛날에 백두대간 할 때 이리 지나갔는데, 가리왕산을 해서 지나갔는데, 아, 야, 여기서 마칩니다. 아, 이거 뱀 그거 생각하지 말자. 이제 또 갈 때 계속해서 뱀 생각만 남아. 어쩌지? 아.